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 선교에 예, 하나된 교회 같이 이렇게 보고자 합니다. 어, 성경에 예, 많은 교회가 나옵니다. 어, 많은 교회가 나오고 또 어, 이 교회 역사를 어, 통해서 어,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그런 일들을 많이 펼쳐나가시는데, 어, 제일 아름다운 그런 어, 교회가 어, 성경에 나오죠. 예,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래서 제일 아름다운 헌신의 교회 하면은 바로 이 안디옥 교회 이렇게 칭합니다. 어, 이 교회가 어, 선교 때문에 하나 된 그런 교회죠. 그래서 어, 이 교회 흐름 속에 어, 교회 흐름 속에 예, 하나 될 때가 몇 번 나옵니다. 예, 그때마다 시대가 변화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 하나 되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는구나. 그리고 또 그 하나 된 그 공동체를 들어서 시대를 바꾸시는구나. 아, 물론 개인을 들어서도 하시지만 결국은 어, 그 개인을 중심으로 또 하나 되는 그런 이 팀을, 또 하나 되는 그런 어, 이 지파를, 하나 되는 그런 민족을 일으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어, 뜻과 계획을 이루시죠. 어, 제일 어, 첫 번째 어, 나타나는 게 같이 피 바른 날, 그게 출애굽기 십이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장 보면은 같이 피를 발랐다고 되어 있어요. 그죠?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이, 이 문 지방 그 좌우의 설주에다가 바르도록 하시고, 그날 심판의 사자가 지나갈 때 거기를 넘어갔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월절을 넘어간다. 그래서 애굽에서 해방이 되죠. 피 바른 그날 애굽에서 해방이 됩니다. 그 다음에요, 같이 모여서 말씀 듣는 날이 있었어요. 어느 때냐? 에, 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어디에서 어, 이 말씀을 어, 전했냐면 미스바에서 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거예요. 그걸 누가 들었냐? 블레셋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 미스바 어, 이 말씀 운동을 핀다는 걸 이 블레셋 사람 듣고 전부 쳐들어 올라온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블레셋을요, 아, 완전히 꺾어버렸습니다. 그때 이후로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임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의 속국에서 어, 이 벗어날 때가 어느 때냐? 사무엘상 칠 장입니다. 이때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죠. 그래서 어, 이때 이 블레셋 이 여기에서 해방이 됩니다. 어, 성경에 놀라운 영광이 모세가 성막을 지었을 때하고 또 한 번 영광이 나타납니다. 어느 때냐? 에, 에, 이 역대하 칠 장에 보면 솔로몬이 어, 이 성전을 어, 이 짓고 그 성전 어, 이 낙성식 첫 예배죠. 첫 제사를 드린 날입니다. 그때 제사를 드리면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가 끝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모든 제물을 태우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 그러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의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하리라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어, 이 기도에 딱 하나가 됐을 때 하나님이 어, 이스라엘을 전체 하나 되게, 이 나라를, 나라와 민족을 갖다가 하나 되게 한 그런 놀라운 그런 어, 이, 그 하나님의 날이 바로 그날입니다. 그 다음에 성경에 같이 이 모였는데 어떻게 모였냐? 언약을 잡고 모인 거예요. 언약을 잡고. 언약을 잡고 모였어요. 그게 바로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그날 열다섯 나라의 문이 열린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에 역사하셨고 성령 충만. 그 사람들이 하나님에 붙잡혔어요. 그러면서 메시지 선포합니다. 그때 열다섯 나라 삼천 제자가 일어났어요. 열다섯 나라 삼천 제자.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역사죠. 그 복음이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가운데 안디옥교회가 세워진 거야. 이때 안디옥 교회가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최고의 응답은 사도행전 십삼 장입니다. 저희가 성령의 시키시는 일을 위하여 금식하며 하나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고 금식하고 보냈다고 파송을 했어요. 그게 로마의 속국에서 벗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로마를 복음화하는, 다시 한번 세계 복음화의 그런 시작이 바로 사도행전 십삼 장에 저희가 기도한 겁니다. 언약을 잡고 하나님의 시키신 일을 붙잡고 기도하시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 된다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앞으로 시대와 그 다음에 나라 민족을 살리는 길이 뭐냐? 교회가요, 지금과 같이 계속 불신앙하면서 싸워가지고는 세계 복음화 못합니다. 다들 문제가 있고 다들 할 말도 있고 다 부족해요. 그런데 복음 때문에, 전도와 선교 때문에 내가 받은 이 복음이 저들에게도 생명이 되고 구원이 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이 복음 전해야 된다. 여기에 딱 교회가 하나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 이 전 세계에 제일 그런 연약한 민족 중에 하나일 거예요. 왜냐? 조그마한 땅덩이 그나마도 반절로 쪼개져 있잖아요. 그죠? 뭐 부존 자원 별로 없어요. 겨우 나라게 이 머리 지식밖에 없는 나라라. 그런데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을 들어서 전 세계를 살리는 일을 시작하신 걸 보면 이건 진짜 기이하고 기이하다. 이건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어, 이 복음에다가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게 뭐냐? 하나님, 어, 익산 안디옥교회 복음으로 하나 된 교회예요. 복음으로. 그래서 복음으로 가득한, 복음으로 충만한, 복음으로 풍성한, 복음으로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해주옵소서. 그래야 이 사단을 꺾지. 그러잖아요. 그래야 사단이 꺾여요. 다른 길이 없어요. 우리는요, 수시로 내가 나온다니까. 다른 길이 없어요. 나오면 나올수록 그리스도 붙잡는 거야. 그래 이 사단이 꺾여요. 그래야 다른 사람을 또 살립니다. 오늘 얼마나 많은 종교가 있습니까? 이 종교. 이 종교의 벽 때문에 얼마나 많이 나라와 나라들이 싸우냐 그 말이야. 이슬람과 기독교, 그죠? 불교와 기독교, 유교와 기독교, 저 원불교와 기독교, 온갖 전쟁들이, 힌두교와 저 이슬람, 온갖 전쟁, 다 종교의 벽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넘어서 여기에 포로된 영혼들을 살려는 길은 복음밖에 없다니까. 이 복음밖에. 종교. 전 세계에 지금 제일 심각한 그런 이, 이 싸움 중에 하나가 뭐냐? 이 사상이야. 사상에 매여 있어, 사람들이. 이 메인 틀. 여기 딱 사상의 메인 틀. 공산주의, 민주주의, 그죠? 사회주의.
그 다음에 남과 북, 동과 서 전부 다, 다 그런 싸움이라. 그래서 어, 이것을 뛰어넘어서 어떻게 북한을 살리고 어떻게 저 공산주의, 사회주의 저 중국을 살리고 다른 것을 복음밖에 다른 것은 안 돼요. 어떻게 저 이 원수와 같은 거는 일본을 살리냐? 다른 게 없어요. 복음밖에 없어요. 하나님 볼 때는 일본 사람처럼 소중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영혼이. 그죠? 복음을 몰라서 그렇지. 그래서요, 정말 이 뗄 수 없는 나라가 일본이야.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까워. 그죠? 그 다음에 옛날, 아주 옛날부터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서로 왕래한 나라입니다. 그다음에 백제에서 일본 도와주고, 다. 그런데 어느 날 일본이 목이 없으니까 이 침략 전쟁이, 식민 이 전쟁이 마음에 들어가니까 막 이웃 나라를 막 침범해가지고 저 동남아 다 괴롭힌 거야. 그때 마음에 상처를 받은 거야. 예. 그거 가지고 막 서로 원수처럼 싸우는 거야. 그게 아닌데 하나님은 그 일본 살리고 저 북한 살리고 그러잖아요. 저 김정은 살리고. 그게 하나님의 소원인데. 그래서 복음 아니면은 이 틀, 이 메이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복음으로. 그래서 일본, 우리 교회 일본 선교가 세워진 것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힘을 켤 것 같아요. 정말 일본을 놓고 기도하고, 일본 영혼을 놓고 기도하고, 거기에다가 어, 이 선교를 하고. 세 번째가요, 어떤 그런 올무가 있느냐? 편견입니다. 편견. 이 편견의 올무. 어떤 편견이냐? 흑백, 흑인, 백인 막. 똑같은 인간인데 색깔, 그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편견을 가지고, 그죠? 뭐 호남 사람, 저기 영남 사람, 아 똑같아, 그러잖아요. 이게요, 이상한 편견을 옛날부터 만들어 놔가지고. 그래서 이 편견을 다 깨트려야 돼요. 진보와 보수, 이게 전부 편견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 자리, 그죠? 이 자리에 이 다 사로잡혀요. 정치하는 사람들 이 자리 그냥 가운데. 이게, 이게 자리에 이 함정이 함정. 사단이 주는 이 함정이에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사로잡히면 못 벗어나. 이 표 하나 얻으려고 그냥 온갖 거짓말을 하고. 아, 그렇게 뭐 섬긴다고 막 총리 되겠다고 대통령 되고 뭐 장관 되고 뭐 음, 법관 되고 막 그러면 아니요. 뒤로 막 돈 엄청나게 해요.
복음밖에 없어요. 이걸 넘어서 국민을 살리고 백성을 살리고 나라 민족을 살리는 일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상처, 이걸 넘어서 우리는 말 때문에 상처받습니다. 또 여러 가지 환경이나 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상처받아요. 그런다고 해서 그 상처에 매여 있으면 같은 수준으로 결국 망하게 돼요. 오히려 상처받은 사람이 더 심하게 질병당할 수도 있어요. 왜? 스트레스 받아요. 그럼 복음은 그것도 안 됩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도 복음이 들어가면 상처 준 사람을 사랑하게 돼요. 이해하게 돼요. 그 사람을 살리게 돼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온 사람 치고 상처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 사람 속에 복음이 들어가니까, 생명이 들어가니까 사랑하게 돼요. 그런 사람 보면은 막 안타까워서 도와주고 싶어요. 그런 사람을 살려내. 그죠? 그게 복음이지. 그죠? 그래서 복음 밖에 없다. 이 사단이 이거 가지고 막 장난을 치는데 이 사단을 갖다가요 박살을 내고 포로된 영혼들을 살려낸 길은 복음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익산 안디옥교회가 어디에다가 집중해야 되나? 하나님의 일에다가 딱 집중해야 돼요. 이제 사람의 일에다가 집중하는 게 아니라 돈은 나, 돈은 거기서 나올지 몰라요. 자리는 거기서 나올지 몰라요. 그러나 그 돈 때문에 자기가 죽어요. 그 자리 차지하려고 온갖 짓 하다가 결국은 자기가 죽게 됩니다. 그게 사단이 주는 마지막 열매입니다. 그게 아니라 어느 자리에 있든 하나님 나라에 어떤 어, 이 축복이 따라오든 거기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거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여기다가 딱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의 일은 뭡니까? 복음으로 살리는 일이야. 그죠? 살리는 일. 복음으로 살려야 돼. 그래서 복음으로 상처받은 사람, 연약한 사람, 그 다음에 힘없는 사람, 이렇게 해야 돼. 세워야 돼. 세우는 거예요. 세우는 일. 복음으로. 그냥 말을, 힘을 줘서, 말로 힘을 줘서. 그 다음에요, 이 사람도 하나님의 복음과 전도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제자 삼아야 돼. 알려줘야지. 제자 삼는 일. 주님과 함께하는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을 따라가면 이 사람도 아름다운 열매 맺습니다. 주님 따라가. 사람 따라가면요, 사람한테 찔린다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이상한 사기꾼 만나면 죽도록 고생하는 거예요. 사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주님 따라간다. 사람한테 상처받은 거지 주님한테 상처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 상처받은 거지 주님한테 상처받은 게 아니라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도록 도와줘야 돼.
그래서 복음으로 그 사람을 어, 이 회복시키는 걸 갖다 치유라고 합니다. 마음도 치유하고 생각도 치유하고 건강도 치유하고, 그죠? 그 영혼도 치유하고 치유해 주는 거예요. 그래야 선한 일꾼이 돼요. 그래야 일심전심 치유가 돼요. 오직 유심 재창조가 거기서 나옵니다. 당연 필연 절대의 길을 가게 돼요. 복음을 각인 뿌리 체질이 돼요. 다른 말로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기도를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걸 갖다 치유라고 해요. 치유가 그 말은 회복시킨다, 싸맨다, 온전케 한다. 그죠? 네. 무너진 사람을 강건케 수축하는 그 모든 것들이 치유입니다. 힐링. 그리고 이 사람을 그 사람의 현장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걸 갖다 파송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가서 복음으로 살으세요. 거기 가서 복음을 누리세요. 왜? 당신 현장 아니냐. 그 현장에서 복음 누려라. 거기 현장에 보내는 거예요. 아유, 거기 바로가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 하나님 당신과 함께하니까 걱정하지 마. 바로가 절대 너 해치지 못해. 왜? 하나님 함께하니까. 그래서 보내잖아요. 그와 같이 그 사람을 전에는 실패하고 무너지고 그리고 도망친 그 현장인데 그 현장에 가서 그 현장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파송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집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익산안디옥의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 이 복음을 위해서 부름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복음을 위해서 어떤 현장에 가서든 현장을 살리는 그런 전도자다, 렘넌트다. 그래서 이 복음으로 성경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된다 그렇게 했어요. 에베소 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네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구원을 받았냐 이거고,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이십칠 절까지는 그런 그 너를 살린 그 복음이 너뿐만이 아니야, 유대인과 이방인까지도 전부 살려가지고 하나 되게 하는 게 그게 복음이다. 그래서 우리는요, 복음에 집중하고 하나님 나라에 집중, 집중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십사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십사 하는 팀, 다른 말로 이십사 되어지는 팀, 이십사 하려고 어, 이 하면은 할수록 어떻게 되냐면 이제 내 체질이 같은 것이다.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이일조 기도팀을 구성하고 계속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그 다음에 이, 이, 이 하루에 한 번씩 나의 현장을 놓고 기도하다가 이제 다른 사람 기도도 돼. 그래서 이 교회 카톡방에 올라오면은 카톡 여러분 일하면서도 다 점검하잖아. 그러면은 그때마다 카톡 열어보고 그 다음에 그냥 닫지 말고 그거 닫으면서 그 현장을 놓고 기도해라. 그러면 여러분은 전 세계 현장을 놓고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일조 이 현장을 놓고 기도하면 오 일조 저녁 아홉 시가 되면은 월요일날 저녁에는 피지를 놓고 기도하면서 오세아니아 열네 개 섬나라는 겁니다. 그게 피지 선교회가 세워진 이유입니다. 오세아니아 열네 개 섬나라 살리기 위해서 피지 선교를 시작한 거예요. 화요일 날은 저 필리핀 선교 지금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동남아 살릴 거점 필리핀 선교 시작입니다. 수요일 날은 시에라리온, 아프리카 살릴 서른아홉 개 되는 나라, 그 흑암의 땅에 이 복음이 증거되도록 그 거점을 시에라리온. 왜 하나님 연결해 줬으니까. 목요일 날은 일본 권역을 놓고 일본 선교. 토요일 날은 저녁 아홉 시에 북한 선교입니다. 북한 통해서 옛 지금 공산권, 소련, 러시아, 동구권이죠. 거기 있는 나라들. 그래서 여러분이 저녁 아홉 시 되면 전 세계를 여행해야 돼요. 뭘로? 기도로. 세계를 여행하는 거예요. 나라 잘 생각 안 나다. 그럼 주보 대, 그, 저, 전면에 나와 있잖아요. 보아가면서. 그래서 주보 여러분 놓고 가지 말고 집에 가지고 가서 저녁 아홉 시 기도할 때는, 어, 지금 오세아니아 기도할 때는 오세아니아 이런 나라들이 있구나. 아프리카 기도할 때는 아프리카, 아, 아프리카 이런 나라들이 있구나. 그래서 세계를 품은 교회. 세계를 품은 교회. 익산 안디옥교회가, 이 성경의 안디옥교회가 왜 아름답냐? 세계를 품은 교회라. 익산 안디옥교회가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교회가 되려고 하면 우리가 뭐 하느냐? 세계를 품주고, 그 다음에요, 지금 저 버려진 엄청난 저 현장 있잖아요. 현장을 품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미래가 지금 불투명하잖아요. 왜? 청소년이 제일 심각한 문제라고 하잖아요, 한국에. 교회에는 청소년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게 뭐냐? 렘넌트가 뭐냐? 우리의 미래가 바로 렘넌트야. 그래서 렘넌트를 놓고 기도해요.
그래서 주일 오후 예배는 렘넌트 교사들이 아예 사회 보고 기도해라. 그때 기도를 내놔라. 렘넌트 현장을. 그래서 그때 우리가 사역자들이 다 같이 기도하고 교회가 같이 기도하고 렘넌트들이 기도하고. 그래서 어, 주일 오후 예배는 렘넌트들까지 다 참석하는 예배. 렘넌트가 주축이 되는 예배. 그게 오후 예배. 앞으로 렘넌트들이 막 몰려드는 그런 예배가 어느 때냐, 오후 예배. 오전에 막 늦게까지 잤더라도 오후 예배는 막 렘넌트들이 나올 정도. 그걸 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알유티씨가 아, 알유티씨 운동이 힘있게 일어날 수 있다. 물론 이제 알유티씨 이 사역자들이, 렘넌트 사역자들이 힘있게 일어나야 되죠. 일어나야. 그래서 성경에 안디옥교회 교사들이요 힘있게 일어나니까 하나님 그 교회를 통해서 세계를 살리는 그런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교회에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죠. 이 교회를 세우신 것은 하나님이 어, 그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시려고 익산안디옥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교회, 주님이 세계 복음화를 세우신 교회, 지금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익산 안디옥교회 그리고 우리를 인도해달라. 우리 시간 같이 일 분만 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익산 안디옥교회를 기뻐하사 세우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려고 인도하시는 가운데 우리 주님이 이 교회를 세우시고 주님이 이 교회의 목자가 되셔서 주님이 이 교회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습니다. 주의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 교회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교회를 이끌고 계십니다. 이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역사하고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영광을 드리시려고 하나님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가시려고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회, 하나님의 임만의 축복을 누리는 교회. 하나님 그래서 이인 일조 아버지는 저 일만 조 분연장 살리는 아버님 이인 일조 팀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오인 일조 팀들이 하나님 일어나게 주옵시고 하나님 세계 복음화의 아버님 렘넌트들이 아버님 주님이여 세워지고 파송되어지는 그 일에 쓰임받는 렘넌트 사역팀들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